술탄과 칼리프 22화. 우리 집. 칼리프, 집사가 드디어 컴퓨터로 구직난을 검색하고 있어. 형님은 글을 읽으실 수 있나 보죠. 그럼. 어떻게 한글을 배웠지? 신기하긴 하네. 너도 어서 배우는 것이 좋을 거야. 넌 본래 한국 출신인데 더 빨리 배워야 하지 않나? 대단해요. 형님, 투르크 출신인데 한글을 깨우치셨다니 천재세요. 감탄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. 봐봐. 드디어 취업하기로 했나봐. 다행이군. 이대로 백수로 늙을까봐 걱정했는데 적어도 우리가 이산가족은 되지 않겠어. 칼리프. 지금 보는 난이 구직난 맞는 거죠. 그래. 그런데 학교에서 일하는 걸 찾나 보네. 학교만 잔뜩 나와 있어. 학교에서 행정직이나 사무직 같은 걸 구하는 건가? 하긴 일반 직장에서 잘린 후로 다시 그런 곳에 가고 싶진 않겠지? 야. 나도 글을 읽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, 전생에 그렇게 말하고 쓰던 글을 어찌 이렇게 홀라당 다 까먹을 수가 있지? 한글은 배우기 쉽더라고. 너도 곧 깨우치게 될 거야. 지금 이력서를 넣는 것 같아. 우리가 잠든 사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미리 다 써둔 모양이야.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놈은 아니었네. 내가 착각했네. 그렇죠. 아무 생각도 없는 그런 사람은 아닐 거예요. 다행이에요. 어디든 원하는 곳에 가면 좋겠는데 합격이 돼야 하는 거죠. 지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. 그렇지? 지원자가 얼마나 많은데 특히 학교는 더해. 집사가 부디 잘 붙었으면 좋겠다. 옆집 식탁. 작가님, 저 박사과정 밟기로 했어요. 그리고 박사 공부하면서 조교 일도 병행하려고요. 재학 중 학비는 충당되니까 입학등록금과 생활비만 있으면 돼요. 학위 받고 난 뒤는 그때 생각할래요. 취업이 안 되어도 할 수 없고 설사 그때 백수로. 에이 설마 굶어 죽기야 하겠어요. 참, 걱정하지 마세요. 학기 개강하더라도 아침 운동은 계속할 테니까 운동하고 아침 먹고 바로 학교 갈 거예요. 그래. 결정했구나. 잘했어. 입학시험은 언제 본 거야? 시험, 가을에 보는 거 아냐? 그때 혹시나 하고 봤었는데 퇴사하기도 전에 이리 될 줄 모르고요. 입학등록금은 이제 내는 거니까요. 지금까지 고민한 거죠. 갈까 말까? 공부야 평소 실력이죠. 뭐. 그리고 석사와 같은 학교라서 교수님들도 안면이 있고 다니던 때라 편하고요.
이제 아침에 학교 가서 저녁 늦게까지 공부하고 올 거라서 집에서는 잠만 잘 것 같네요. 그래도 원래부터 하고 싶었던 일이니까 잘해야죠. 후회 없이. 알았어. 열심히 해. 나도 열심히 글 쓸 테니까. 그리고 총각도 의외인데. 그런 일까지 미리 준비를 다 했다니 요즘 젊은이답지 않게 신중하네. 다시 봤어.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하신다고요. 병나요? 작가님. 나이도 좀 생각하세요. 중년이시거든요. 벌써 노안이 와서 안경도 썼다 벗었다 하시면서. 그래. 원래 근시였는데 원시까지 와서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지? 좀 더 지나면 돋보기를 써야 할 거야? 아니 누진 다초점 렌즈 안경으로 바꿔야 하나? 뭐 그런 건 알아서 하시고요. 이제 곧 3월 개강이니까 저도 다시 학생이 되어서 왠지 젊어진 기분인데요. 직장인과는 또 다른 맛이죠. 아, 나는 학교 졸업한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. 꿈 같군. 자네 젊음이 부러워. 순간순간을 소중히 하도록 해. 젊음은 한순간이거든. 정말 꿈결같이 지나간다고. 네. 그래야죠. 박사 논문 논제도 벌써 정해뒀어요. 석사 때 하려다가 지도교수님이 이런 건 박사 논문 주제라고 하셔서 못했던 거 있어요. 이번엔 반드시 통과시켜야지. 자기, 지금까지보다 훨씬 생기 있고 즐거워 보여. 역시 잘 선택한 것 같아. 자기가 직장 다니면서 선봐서 결혼하고 자식 키우고 하는 삶과 바꾼 것이니까 후회 없도록 해. 작가님, 왜 박사 공부하면 결혼 못 할 거라 장담하시는 거예요? 난 다 할 건데. 아, 물론 다 할 수도 있지. 최악의 경우의 수까지 생각해서 한 말이야. 그렇게 되어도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라는 게 중요한 거지. 그럼요. 우리 집 형님, 집사가 구직난 보는 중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. 응. 그런데 지금 학교 다닌다고 하지 않았나요? 그러네. 형님. 글 읽으실 수 있는 건 맞아요? 아. 착각했나 봐. 이력서가 아니고 박사 지원서였나 보네. 음. 아냐. 조교 지원서였어. 이력서 맞아. 너 내가 글도 못 읽는 문맹자인 줄 아는 거냐? 공부하면서 조교 일하고 아침에 나가서 밤늦게 온다는데. 그래도 새벽 운동에 절 데려가 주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에요. 어쨌든 집사가 일을 정한 건 잘된 일이에요.
돈은 못 벌지만 우리가 먹고 살 수는 있는 걸까요? 걱정하지 마. 그리 금방 망하진 않아. 집사도 그동안 열심히 일하면서 돈 벌었잖아. 그 돈으로 살면 돼. 아침 운동 중. 작가님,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깨어서 운동하고 수업받고 공부하고 과제하고 발표하고 죽겠어요. 체력이 정말 바닥나겠어요. 정말 아침 운동도 안 하면 정말 병들겠어요. 작가님은 좀 어때요? 어떻긴. 난 늘 똑같은 일상에서 아침 운동 하나 추가한 건데 처음엔 힘들었지만 이제 적응되고 또 몸도 가벼워지고 새봄이 되니까 점점 옷도 얇아지고 몸매도 가늘어지고 무척 보람돼. 이제 10kg 빠졌어. 와우. 대단해요. 작가님. 근데 실은 지금까지 전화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3월도 다 되어 가는데 한 번도 연락이 없네요. 내가 먼저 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 못하고 있는데. 전에 말하던 여자친구 될 뻔했다던 그 여자. 네, 아무리 그래도 한동안 친하게 지냈었는데 어쩜 이리 소식을 딱 끊을 수 있죠. 글쎄요. 정 궁금하면 자기가 먼저 연락해보지 그래. 나 자신이 초라해져서 먼저 연락하기가 좀 그렇다고 했잖아요. 남자는 능력이 생명인데 백수라니, 그것도 그 백수보다도 못한 학생이잖아요. 백수는 돈을 못 벌지만 돈도 많이 안 쓰는 거고 학생은 돈도 못 벌면서 돈 많이 쓰는 사람이잖아요. 장래가 불확실한 것은 백수나 학생이나 똑같은 거고. 작가님. 그래도 내심 기다렸다고요. 어떻게 지내냐? 회사 일은 잘 안 된 것 같지만 그래도 다른 곳을 찾아보자라던가 같이 의논해 줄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연락을 뚝 끊은 것을 보면 정말로 나한테 관심이 전혀 없나 봐요. 그런 거죠. 작가님도 여자분이니까 여자 심정은 나보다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. 나는 여자이긴 한데 연애사에 관해서는 무지하여서 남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거든. 아, 그러셨구나. 하긴 은둔 외톨이시니까. 지금 비꼬는 거야. 그런데 작가님 12번째 작품 로맨스라고 하지 않으셨어요. 연애도 안 해보신 분이 로맨스는 어떻게 쓸 수 있죠? 안 해봐도 쓸 수 있다는 걸 실험하는 중이야? 이런 실험소설이라. 지금까지 작품과는 장르도 내용 수준도 많이 차이 나겠는데요.
기대해도 되는 거예요. 이건 옆집 운동 파트너가 아닌 독자로서 하는 말인데요. 자기, 오늘 되게 공격적인데 정말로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안 와서 심통을 부리는 것 같은데 내가 뭐 자기 화풀이 대상이야? 혹 공부가 잘 안 돼? 아니면 교수님께 꾸중 들었어? 죄송해요. 전부 다예요. 박사 공부가 꽤 어렵고 조교 일도 생각보다 일이 번거롭고 교수님께서 원하는 수준의 과제 발표도 못하고 여자친구 후보자에게서도 연락도 없고 이래저래 속상하네요. 화풀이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내가 원하는 일 하는데도 이렇게 일이 안 풀리니까 정말 멘탈이 붕괴되려고 하네요. 후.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나? 돈 버는 일이 어렵듯이 공부도 어려운 거지? 박사는 아무나 하니? 그렇게 쉽게 박사학위를 딸 수 있겠어? 내가 아는 사람들도 박사 수료는 많지만 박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. 하지만 시작했으면 반드시 졸업해야지. 수료만 하고 말 거면 애당초 시작을 말았어야지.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? 그럼요. 그 정도 각오는 하고 있어요. 그래. 총각 날 실망시키지 말아줘. 나는 중간에 포기하는 건 용납 못하는 사람이야. 그러니 항상 신중하게 시작하고 시작했으면 끝장을 보고. 알겠어. 네, 작가님. 알았어. 오늘 운동은 그만하기로 하고 가서 씻고 아침 먹으러 와. 네. 작가님. 뭐야? 내가 꼭 군대 상관 같잖아. 그 경례는 또 뭐야? 작가님이 꼭 장군님 같습니다. 제 군대 시절의 여단장님 같습니다. 그건 칭찬이야? 욕이야? 여자한테 장군이라니? 칭찬입니다. 여자 장군도 계십니다. 난 군인 체질은 아닌데 다음엔 군대 소설을 쓸까? 다. 그러시든지요. 지금 로맨스는 잘 되어 가세요. 그냥 상상 로맨스지? 뭐. 그래서 요즘은 다른 사람들 로맨스물도 읽고 로맨스 드라마도 보고 있어. 참고하려고. 다른 사람들은 어떤 연애를 하나 싶어서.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작가님은 그냥 다른 로맨스를 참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건 또 왜? 이미 지금까지의 로맨스들이 다 거기서 거기, 그 나물에 그 국밥이거든요.
그래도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비슷한 아류작들이 쏟아지긴 하는데 작가님은 전혀 새로운 로맨스를 쓰시면 되잖아요. 진짜 잘 모르면 잘 모르는 그대로요. 작가님 생각대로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신선할 것 같아요. 그게 설사 유치원, 초등학생들 연애사 같은 이야기라도 말이에요. 그러니 다른 작가들 신경 쓰지 말고 소신대로 하세요. 그것이 어떤 작품이건 작가님 팬들은 다 좋아할 거예요. 하긴 나는 한 번도 잘 팔리는 글을 써야지 하고 글을 쓴 적은 없어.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썼을 뿐이고 다행히 결과까지 좋았던 거지. 이번엔 현실적인 결과가 나쁘더라도 역시 내가 쓸 수 있는 글을 써야겠어. 고마워. 총각. 그렇게 말해줘서. 내 능력 안에서 쓸게. 그래요. 작가님. 빨리 아침 차려줘요. 금방 씻고 올게요. 응. 우리 집. 집사가 정말 바쁜 모양이야. 우리한테 눈길 한 번 준 게 언제였나 싶다. 형님은 집사에게 별로 관심도 없으시더니 이제야 그걸 눈치채셨군요. 나도 요즘 집사랑 아침 운동 때 말고는 정말 별로 눈을 마주친 일이 없네요. 그나마 난 함께 운동이라도 하지만 형님은 정말이지? 집사한테 인사라도 해보세요. 등, 하교 때라도 해보세요. 아니면 정말 얼굴 보기 힘드실 거예요. 자기가 선택해놓고 공부가 힘드니 뭐니 그런 핑계를 대는 건 아닌지? 요즘 얼굴이 별로 안 좋아 보여. 나도 그 정도 눈치는 있어. 공부가 어렵겠죠. 박사 공부라는데. 이제 첫 학기인데 벌써 저러면, 즈즈. 앞날이 걱정되긴 하네요. Coursework 기간에 저러면 논문 기간엔 또 어떻게 될까요? 보통 coursework 마친 박사 연구생들은 거의 좀비처럼 지낸다던데 그 좀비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태는 더 심각해지고 그 와중에 학위 논문이 통과하면 다행인데 통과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죠. 옥스퍼드, 캠브리지, 하버드 같은 외국 유명 대학에선 정신병에 걸려서 퇴학하는 학생들도 있다고 들었어요. 너 글도 못 읽는 주제에 그런 건 또 어떻게 아니? 혹 전생에 박사 공부해봤어? 설마요? 전 학문과는 거리가 멀어서. 수도지인이긴 하지만 예전 절에서 수행할 때 절에 공부하러 들어온 학생들이 있었어요. 물론 대한민국은 아니고 조선시대이긴 했지만 어느 시대나 공부하러 절에 들어가는 사람은 있거든요. 그게 고시생이건 박사 논문 쓰는 연구생이건 간에 다 비슷한 거죠. 뭐 고시 합격자나 박사학위 취득자나 다 어려운 거니까요.
설마 우리 집사가 그 정도까지 어려운 공부를 하는 건 아니겠지? 집사가 다니는 학교는 내가 말한 그런 대학이 아니잖아. 그래도 서울에 있는 대학인데 명문대죠. 꼭 스카이만 명문대는 아니니까요. 너 그건 또 어떻게 알았니? 스카이 대학이 뭔지 알고 말하는 거야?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. 약자로 SKY. 스카이. 그 정도쯤이야. 잘났어. 어서 한글이나 빨리 배워. 세계에서 가장 쉽고 과학적인 글인 한글도 못 배우면 넌 개도 아니야. 게다가 넌 이 나라 출신이잖아. 알고 있어요. 형님. 형님이 좀 가르쳐줘요. 빨리 배우게.